월배 한 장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월배 깔끔하게 월배 한 장으로, 예, 대박을 꿈꿔보죠. 추천 안 누르신 분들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가자. 팀 보라고? 팀 보자고. 오칠일육 님 초콜릿 감사합니다. 첼시네 이분도 팀 좋네. 어, 삽 좋네요. <clears throat> 자, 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퀵뷰 이벤트, 어, 할 겁니다. 제가 이걸 까고 나서, 예, 까고 나서 얼려서 십 초 안에 얼렸다 풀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보여드릴 건데, 예, 보여서 제일 위에서 맞추신 분 퀵뷰 드리겠습니다. 매니저분들은, 어, 누가 일 등인지, 예, 맞춰주시고요. 아직 시작 아니에요. 자, 갈게요. 자, 하나, 둘, 셋 가고요. 어, 반짝 지렸고. 자, 얼립니다. 얼렸다 녹이고 나서 십 초 세고 다시 얼릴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여러분들은, 어, 제일 먼저 맞추신 분 퀵뷰입니다. 여러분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천 받고 가보도록 할게요. 음, 자, 초콜릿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토리빵인 이거 아이디 적어야지. 토리빵은 너 그냥 퀵뷰 달라 그러면 그냥 주잖아 내가. 어, 매니저 애들은 그냥 퀵뷰 무한이야, 무한. 어, 언제나 없으면 말하면 된다. 자, 추천수 천백 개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모바일 추천하시는 분들 화면 터치하시고 오른쪽 상단에 다운표시 터치 한번. 필요하면 말해 그냥. 어, 그 뭐야, 빅인에게 하고 싶은 말한테 거기다 써라. 퀵뷰 없다고. 노점이도 다 그래, 다 써. 키위 형님이랑 줄 테니까. 자, 여러분들 녹이면은 어떤 선수인지 맞추시면 돼요. 푸폰이당님 초콜릿 감사하고요. 자, 녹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고, 추천 감사드립니다. 자, 공개 갈게요. 과연 스텝 보고. 어? 팔십오? 팔십오? 누구야? 팔십오. 누구지? 어? 어, 어, 음.
지안 루이지 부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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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부폰 누구냐? 누가 제일 먼저 맞췄어? 위에 확인해라. 토리빵이 지금 누가, 누가 제일 부폰 먼저 맞췄는지 위에 확인하고, 어, 내 거 댓글 달아줘, 저기다가. 메인 공지 보면은, 어, 시월 십일 오늘 방송 시간 공지 말고, 어, 저기 뭐야. 시월 십일 열 개 이상 팬가입 서포터 가입 댓글 남겨주세요 있거든? 어, 거기다가 댓글 네가 남겨줘. 누군지. 확인 끝났냐? 확인 끝났어? 녹여도 돼? 자, 추천 안 해주신 분들 추천 좀 눌러주고요. 부폰이당님이야? 그래. 자, 그거, 그분 아이디랑 닉네임을 저기 댓글에 남겨줘. 어. 예. 부폰이당님. 예. 야, 닉네임부터 부폰이당님이야. 개오진다. 예. 개쩌네. 저분 최소 무당. 예. 개오졌고. 휘표 드릴게요. 부폰 딱 한 사람밖에 없는데 그분이야. 부폰이당님. 야, 소름 돋았어. 예, 그래요. 자, 다음 스케줄 갈게요.